한국이 좋아서 벌써 두 번이나 방문 중인 이 외국인 커플은 남산에서 내려올 때 버스를 타고 너무나 놀라는데요. 한국 버스의 적응이 아주 빠른데요. 그런데 이들은 이곳에서 더 크게 놀라게 됩니다. 한국의 질서 정연한 지하철 이용 모습에 놀라서 존경심마저 생길 정도라고 말한 건데요. 사실 외국 지하철의 무질서는 무서울 정도죠. 외국인도 놀라는 한국의 질서 정연한 지하철 문화는 국민성이 반영된 결과이겠죠?